삼성전자가 제 생각에는 바닥을 다지고 다시 좀 올라갈 것 같고, 국내에서는 보면 대한민국이 전 세계 배터리를 우리가 독식하는 것처럼 언론, 일부 언론에서도 보도되고 일부 투자학회 잘못 알고 있는데 해외에서는 국제금융시장에서 월가에서는 절대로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음, 음. 뭐 지금 중국발 부동산 리스크하고 국내 부동산 상황 외에 혹시 좀 국내 증시가 마주한 다른 리스크 요인 같은 것들도 있을까요?
투자라는 게 결국 그 기업의 주인이 되는 과정이잖아요.
네.
주주라는 게. 그리고 기업이라는 것은 결국 리스크를 지면서 위험 부담을 하면서 성장을 하고 그것의 과실을 내가 주주가 주가 상승으로 이제 연결이 되는 거니까.
음, 음,
그래서 이제 리스크는 다 많은데 많은 부분은 지금 뭐 제 생각에는 주가에 많이 반영이 돼 있는 것 같아요. 근데 하나 조금 걱정되는 부분은 그 배터리 산업이 우리나라 반도체와 맞먹을 정도로 진짜 대단한 큰 산업이고, 어, 앞으로 뭐 한 십오 년, 이십 년 되면 반도체 시장보다도 규모가 더 커질 수 있는, 왜냐하면 자동차 산업의 규모가 반도체 산업의 규모의 네댓 배 정도 됩니다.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네 배, 다섯 배. 그러니까 반도체가 한 육천억 달러 되는데 자동차가 한 너댓 배 되는데, 아, 자, 전기차의 한 삼분의 일이 배터리니까 그만큼 배터리가 포텐셜이 큰데, 약간 우리가 국내에서는 보면 대한민국이 전 세계 배터리를 우리가 독, 독식하는 것처럼 언론, 일부 언론에서도 보도되고 일부 투자학회 잘못 알고 있는데 해외에서는 국제금융시장에서 월가에서는 절대로 그렇게 생각 안 해요.
네. 음, 네. 음,
반도체를 주도하는 것은 중국이다.
아,
중국이 경쟁력이 되게 있고, 왜냐하면 그 중국 전기차가 물론 중국 내에서 많이 소비가 되지만 여러 가지 면에서 중국 전기차의 경쟁력, 거기에 들어가는 배터리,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그 수직계열화된 생태계가 대단하기 때문에 주도권을 중국이 잡았다고 생각하지, 한국이 당연히 메인 플레이어긴 하지만 우리가 독주한다고 생각을 안 하는데, 외국에서 보는 배터리 산업에 대한 시각과 우리가 보는 시각이 틀려요.
네. 음, 음,
그래서 그건 되게 건전하진 않거든요.
음,
그리고 이제 최근에 보면 일부 종목들이, 저도 삼십 년 넘게 시장을 봤지만 이런 과열을 못 봤어요. 왜냐하면 뭐 이렇게 업력이 얼마 안 되는데 하루에 조 단위로 거래가 되고, 그러니까 그게 약간 거품인데, 그런 면에서 이제 그런 거품이 어, 어느 정도 시장에 큰 충격을 주지 않으면서 이제 거품이 빠져야 되는데, 이제 그런 면에 있어서 조금 걱정은 개인적으로는 됩니다.
음, 그렇죠. 네. 음. 아, 네. 사실 지금 증시, 국내 증시 같은 경우는 테마 위주로 계속 돌아가면서 뭐 오르고 내리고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걱정하실 것도 같은데, 그러면 좀 증시를 둘러싼 지금 여러 가지 불확실성 혹은 리스크들이 상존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런 리스크들이 언제쯤이면 조금 해소될 거라고 보시는지 궁금한데요.
음. 근데 뭐 리스크는 이제 상당히 주가에 저는 녹아 있다고 보여요. 그래서 근데 이제 이 말씀드린 배터리 관련된 약간 거품이 너무 하드 랜딩 쪽으로 경착륙으로 안, 아, 안 가고 안정화가 되면 좋을 것 같고, 오히려 제, 제 생각에는 이제 우리 이제 구월로 들어가잖아요.
네. 음. 네.
그리고 이제 연말이 아, 네 달 남았고 이제 주총도 얼마 안 남았어요. 그래서 이제 저는 거버넌스 활동을 되게 많이 하고 우리 한국기업 거버넌스 포럼 공동 창업자고 많은 후배들이 하반기가 되면 이제 몸을 풀기 시작합니다.
음. 음. 네.
항상 일 년 내내 긴장하고 일을 하고 열심히 일을 하지만 하반기가 되면 이제 우리가 아, 투자한 회사에 대해서 주주 제안도 할 수 있고 경영진의 변화, 그다음에 주주 관련된 이런 얘기를 그래서 경영진하고도 이제 제 생각엔 작년, 재작년에 벌써 이미 이러한 계절적인 그런 변화에 따라서 상장회사들이 익-, 익숙해져서 아, 이제 주총 시즌이 다가오면 우리 주주 중에 이런 투자가분들, 아니면 요즘 일반 그 주주들도 아니면 보통 뮤추얼 펀드들도 회사가 한국 회사가 변하지 않으면 뒤에서라도 같은 뒤에서 그런 작업을 많이 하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러이러한 것을 요구를 하고 그 공식화 시장에 알리진 않지만 뒤에서 많이 작업을 합니다, 되게.
음.
그래서, 어, 그런 면에 있어서는 재미있는 이벤트들 주주들한테 되게 좋죠.
그쵸. 예.
왜냐하면 경영진은 이제 긴장을 하고 주주를 위해서 좀 더 뭔가 우리 회사가 경영진이 뭐를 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해서 그런 면에 있어서는 제 생각에는 한국 시장은 downside risk보다는 upside risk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하반기는, 그러니까 상반기는 미국 시장이 우리가 전 세계 증시를 주도하고 한국 시장이 따라가는 모습이었다면 하반기는 미국 시장이 당분간은 좀 조정을 보이고 그럴 것 같고, 한국 시장은 최근에 보면 이제 요런 원화의 그 고공행진, 그다음에 이제 중국의 리스크가 오히려 환율 절하로 되면서 이제 수출업체들의 조금 모멘텀이 좋아지고, 그다음에 이제 그 행동주의 펀드랑 그다음에 이제 주주에 대한 그 목소리, 그다음에 이제 하반기에 저도 뭐 가깝게 지내는 우리 이용호 의원이 주주의 비례적인 이익, 왜냐하면 회사가, 그러니까 이제 경영진이 회사만 위해서 일하면 안 되고 회사와 and 주주를 위해서 일해야 되거든요.
아. 네. 음. 네. 네. 음.
미국에서는 그게 판례로 다 잡혀 있고 그렇게 안 하면 이사회가 배임으로 문제가 될 수 있는데 한국은 어, 그 회사가 경영진이 회사만 위해서 일하면 돼요.
음. 네. 네. 음.
주주를 신경 안 써도 됩니다. 근데 이제 그런 것이 이번에 그 입법 과정을 거칠 거예요.
음.
물론 이제 국회에서 그게 통과될지는 지켜봐야 되겠지만 그런 면에 있어서는 여러 가지 우리나라가 그동안 주주에 대해서 좀 소홀했다. 기업들의 실력은 S급인데 주주에 대한 그런 배려가 소홀해서 이제 코리아 discount가 됐던 것이 조금 해소될 수 있는, 그러니까 이제 주가라는 건 기본적으로 기업이 이익을 내는 거, 배당을 주는 거가 주가에 반영이 됐는데 플러스 알파가 그러한 주주의 권리인데 한국은 그 주주의 권리가 거의 없어서 주가가 저평가된 면이 있었는데 다시 이번에 잘 될 수 있고, 어떻게 보면 이제 에스엠 같은 데가 이수만 창업자가 빠지면서 회사가 더 잘 되고 있거든요.
음, 네. 음, 음, 네. 그쵸. 음, 음,
왜냐면 제가 거기 그 이사회 그 사외이사 추-, 후보 추천위원이어서 지금 이사회 조각하는데도 제가 기여를 했는데 지금 되게 잘 되고 있어요.
아, 네.
그래서 아, 이렇게 우리가 과거에 무조건 창업한 사람이 계속 해야 된다, 그런 선입관이 바뀔 수 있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아, 대한민국 자본시장을 위해서도 되게 좋고 기존 경영진한테도 긴장감을 불어넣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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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이거 우리가 계속 열심히 하고 높은 주가를 유지하도록 노력을 해야 되겠구나. 이제 그런 메시지가 전달이 될 것 같아요.
음, 네.
그런 면에 있어서 하반기 오히려 한국 시장이 미국 주가보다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제가 안 그래도 그 하반기에 이제 뭐 지역별로 혹은 국내랑 미국의 비중, 국내면 국내, 미국이면 미국 좀 섹터별로 투자 비중을 어떻게 가져가면 좋을지 좀 질문 드리려고 했는데 이미 좀 일정 부분 답을 주신 것 같기도 하고.
음, 제가 컨닝을 좀 했습니다.
네.
네.
<laughs> 구체적으로 그래도 좀 더 설명 주실 수 있을까요?
음, 그러니까 한국은 일단 저는 기본적으로 꽤 장기 투자를 항상 권해요.
음, 네.
왜냐하면 그 개인들이 어, 그 트레이딩을 해서 돈을 벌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가 칠만 삼천 원을 갔다가 최근에 육만 칠천 원까지 빠져서 되게 많은 투자가들이 안타까워하는데, 이제는 제 생각에는 야구로 치면 반도체 이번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사이클이 야구로 치면 구 회에서 한 사 회 정도 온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앞으로 오 회를 우리가 더 치러야 된다.
음,
그래서 하반기, 물론 이제 내년에 이익을 얼만큼 낼지 그 visibility, 얼만큼 예측의 그 자신감이 없어요.
음,
애널리스트 추정치를 봐도 미국 회사나 국내 회사들 보면 레인지가 꽤 큽니다. 근데 내년에 적게는 한 삼십조 원, 많게는 한 사십조 원 정도 영업이익을 낼 걸로 예상이 돼서, 어, 삼성전자가 제 생각에는 바닥을 다지고 다시 좀 올라갈 것 같고, 저는 그 배당을 많이 주는 기업을 좋아해요.
네. 음, 음,
특히 한국같이 우리나라가 선진국이 됐어도 여전히 산업 구조가 세계에서 가장 변동이 심한 산업 구조를 갖고 있어요.
네. 음,
그만큼 투자하기가 쉽지 않은데 이것을 약간 상쇄시켜 줄 수 있는 게 배당을 많이 받으면 좀 상쇄가 되거든요. 배당을 많이 준다는 거는 그만큼 비즈니스 모델이 튼튼하고 현금 흐름을 창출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배당을 많이 주는 데들이 우선주.
음,
그래서 저는 이제 우리나라 자동차 산업이 지금 상당히 모멘텀이 좋거든요.
음. 음. 네.
미국에서 봐도 렌트카를 해보면 일본 차, 토요다, 뭐 닛산 같은 데가 진짜 제일 전 세계에서 고장 안 나는 믿을 수 있는 자동차인데 현대 기아차가 완전히 요즘 인식을 바꿔서 올라섰습니다.
네.
그래서 어, 전기차도 잘하고 있고, 그래서 현대차가 그런 성장 측면에 있어서도 서-, 현대차나 기아가 모멘텀이 좋은데, 이제 우선주, 현대차 우선주는 제가 이제 작년 가을부터 계속 얘기를 했어요.
음. 음. 우선주. 네네.
왜냐하면 현대차를 반값에 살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현대차 자체가 지금 보통주가 퍼가 네 배, 다섯 배에 거래되는데 우선주는 그거에 오십오 퍼센트에 거래가 되니까 이 점 오 배에 사는 겁니다.
음. 아.
그러니까 진짜 낮게 사는 거고, 낮게 사니까 배당 수익률이 두 배 아니에요.
아.
그래서 현대차 우선주나 이 우선주가, 어, 배당 수익률이 한 칠 퍼센트쯤 되고, 저는 배터리 관련된 거는 별로 좋아하지 않고요.
네. 음. 네.
그 다음에 이제 은행주가 성장은 우리나라가 장기적으로 은행의 성장성은 떨어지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주총을 앞두고 그 많은 주주들의 목소리가 좀 커질 거예요.
음. 네.
그리고 아, 은행들은 배당을 좀 큰 은행, 좋은 은행들, 케이비, 신한 같은 데 배당 수익률이 어, 적다고 하지만 육 퍼센트.
음.
그 다음에 이제 지방은행들, 그 제이비 같은데, 제이비 같은 데는 구 퍼센트, 십 퍼센트쯤 돼요.
음.
그래서 제이비는 제가 좋아하는 우리 이창환 후배가 지분도 많이 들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번에 이미 회사가 그 전향적으로 주주 환원을 하는 모습을 보였고, 그 다음에 외국인 투자가들이 되게 그 행동주의 그런 주주 제한, 그 다음에 좀 더 많은 배당을 해라 그런 거에 되게 적극적이에요.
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오히려 긍정적인 모멘텀이 나오지 않을까. 이미 그냥 배당 수익률이 구에서 십 퍼센트인데 그거에다가 주가가 조금 valuation이 높아지는 re-rating이 될 수 있는, PER가 뭐 피비알이 뭐 영 점 삼 배, 영 점 사 배 아니에요.
음. 음.
그래서 중국 공산당이 대주주인 중국은행들보다도 valuation이 낮으니까 말이 안 되죠.
음. 음.
그래서 제 생각에는 결국 투자라는 거는 내가 투자를 하면 올라갈 upside랑 하락할 downside risk를 봐야 되는데, 금융주들, 그러니까 은행주를 얘기하는 거예요. 증권주는 좀 당분간 계속 여러 가지 불확실성이 많아서 좀 모르겠고, 은행주, 금융지주사들은 리스크 리워드가 상당히 지금 유, 유, 그러니까 유리한 국면이라고 그런 거. 최근에 주가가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하죠. 예, 예.
음, 네. 혹시 그러면 교수님, 지금 주식 위주로 말씀을 거의 주셨는데 주식 외에 좀 하반기에 좀 포트폴리오에서 투자 비중을 늘릴 만한 자산이 또 있을까요? 대표적으로 채권 얘기도 궁금하고.
어, 채권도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원래 채권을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았는데, 얼마 전에 저 아는 지인이 뭐 상당히 크게 사업을 하시는데 달러가 좀 있으시다고 그 미국 채권을 사시겠다고 그래서 제- 제가 약간 이제 좀 도와드렸는데, 지금 미국 국채, 그러니까 뭐 최근에 피치가 다운그레이드를 했지만 뭐 미국 정부에 투자해서 뛸 가능성은 <laughs> 없죠.
음, 네. 음, 음, 네. 음. 네.
근데 이 년짜리 단기 미국 국무성 채권이 수익률이 오 퍼센트쯤 되고 지금 뭐 한두 달짜리는 지금 오 점 오 퍼센트쯤 돼요. 그래서 뭐 가장 신용도가 높은데 특히 달러 자산. 그러니까 저는 투자를 할 때 우리 국내는 아직 외국 투자가 이렇게 익숙하지 않잖아요. 물론 이제 우리 서학개미들이 늘면서 달러 exposure가 생기기도 하지만, 그래서 채권도 어차피 우리가 조금 달러 자산을 가질 수 있다. 그래서 은행에서는 어려운데 증권사 가면 뭐 그 미국 그 채권 같은 걸 투자를 할 수 있어요.
음.
그래서 오 퍼센트대의 수익률을 안겨주는 미국 채권 같은 거, 그 정부 채권도 좋고, 국내에도 보면 오늘도 어디 증권사한테 저한테 문자로 왔는데 정부가 대주주인 뭐 산업은행 상금채나 중소기업 채권 같은 경우가 사 점 오 퍼센트쯤 돼요.
네. 네. 음. 음.
그리고 우리나라 그 리딩 글로 가장 그 mega investment bank 하는 대형 초중 대형 증권사들 알피가 아, 육 개월짜리가 오 점 이 퍼센트.
음.
그러니까 채권도 상당히, 그러니까 한국이 지난 일, 이십 년을 놓고 보면 내가 평균 대한민국 주식시장에 투자를 했으면 배당 포함해서 수익률이 육, 칠 퍼센트밖에 안 돼요.
음.
그것도 그나마 삼성전자 때문에 그렇지 그거 빼면 삼, 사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음.
그래서 내가 리스크가 아주 낮은 채권을 한 오, 육 퍼센트에 살 수 있다면 되게 그것도 매력이 있습니다.
네. 음. 음.
그래서 이제 물론 이제 가급적이면 만기까지 들고 간다고 봐야 되겠죠. 예.
네. 마지막으로 교수님, 그러면 이 영상을 보고 계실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좀 하반기 당부하실 만한 조언이 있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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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뭐 꼭 하반기가 아니고 우리가 항상 투자를 할 때 우리 대한민국이 반도체 아이티 강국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투자가분들이 보면 포트폴리오가 아, 한국 주식을 놓고 봐도 너무 아이티에 편중돼 있고, 미국도 보면 아이티 관련 기업에 너무 많이 투자가 돼 있어요. 결국 배터리도 보면 아이티 전동화, 자동차가 전동화되는 거죠. 그러니까 거의 포트폴리오의 칠십, 팔십 퍼센트가 아이티에 직간접이 돼 있어서 그 부분을 줄여야 돼요, 되게.
음.
그래서 물론 아이티가 고성장을 하지만 전 세계에서 산업을 놓고 보면 가장 변동성이 큽니다. 리스크가 많다는 거죠. 그리고 아이티를 해도 전에는 어떤 분이 얘기를 해서 이제 양자 컴퓨터를 하는 미국 주식을 이분이 많이 사셨는데 알고 보니까 한국 사람들이 그 종목의 지분의 이십오 퍼센트를 들고 있더라고요. 한, 미국 과학자가 거기 관여돼 있다고.
어.
근데 양자 컴퓨터를 우리가 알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네.
아마 하면 구글이 더 잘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는 제품과 서비스를 만드는 회사를 중심으로 투자를 하고, 그래야지 우리가 체크를 항상 할 수 있잖아요, 되게.
음. 아. 네.
그리고 아이티에 너무 편향된 포트폴리오보다는 조금 다양한 산업. 그러니까 이제 제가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그래서 워런 버핏이 코카콜라를 들고 있지만 장기 주식 성과가 더 좋은 게 펩시예요. 그러니까 펩시가 시가총액이 삼백조 원이 넘습니다.
음.
펩시는 탄산음료도 하지만 스낵도 하는데 여기가 지난 십 년 동안 주가 수익률을 놓고 보면 배당받은 거 포함해서 연 삼 퍼센트 배당을 주고 주가가 연 평균 구 퍼센트 올랐어요.
음. 음.
그러면 내가 십 년 동안 주주였으면 연 십이 퍼센트씩 복리로 올라가잖아요.
어.
한국에서 그만큼 하는 기업이 거의 없습니다.
음.
우리는 이제 아유 뭐 재미없는 스낵, 뭐 탄산음료 만드는 회사 뭐 별거 있겠냐 그러는데 그렇지 않거든요.
네.
그래서 미국 같은 데는 특히 우리 서학개미 분들 입장에서는 아이티는 우리가 잘하니까 꼭 아이티 말고 다른 미국의 진짜 좋은 회사들이 많아요.
음.
그게 뭐 좀 전에 말씀드린 consumer 회사도 있고 허쉬 같은 회사, 초콜릿 회사 제가 되게 좋아했었어요.
아.
최근에는 이제 좀 margin pressure가 있어서 주가가 좀 내려오긴 하지만, 그다음에 미국의 주택 개발 업체들, 그 디벨로퍼, 이번에 이제 워런 버핏이 그 일부 종목을 그 샀죠. 되게 디알 호튼을 샀나 어딜 샀나. 근데 그 미국의 디벨로퍼들은 빚이 없어요. 한국은 빚이 많고 그 미리 어, 건물을 아파트를 짓기 전에 분양을 해서 리스크가 많은데 미국은 다 빚이 없는 현금으로 땅을 사서 거기다가 디벨롭을 해서 한 사오십만 불짜리 집을 팔기 때문에 리스크가 없고 배당 수익률도 높아요.
음.
그래서 그러니까 다양한 산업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가 너무 아이티에 몰입을 하지 말고 아이티는 뭐 중간 반 정도나 반 이하로 가고 다양한 포트폴리오.
음.
그다음에 뭐 금융주 같은 데도 뭐 모건스탠리 같은 데 좋고 자산 웰스 매니지먼트 잘하고 valuation이 상당히 낮으니까. 그래서 미국은 진짜 좋은 산업, 좋은 기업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서 그런데 눈을 좀 뜨자.
음.
그리고 항상 투자라는 것은 리스크가 수반이 돼요.
음.
주식이라는 것은 기업은 리스크를 지고 성장을 하는 건데 우리가 내가 투자한 기업, 내가 애플을 들고 있으면 애플의 리스크는 무엇인가? 일, 이, 삼, 사, 오. 애플의 가장 큰 리스크는 중국 리스크죠.
네.
중국에서 제조를 제일 많이 하니까. 테슬라는 일론 머스크 리스크, 뭐 이런 것들. 그러니까 리스크에 대해서 우리가 좀 점검하는 습관을 가지면 어떤 이벤트가 발생해도 좀 덜 놀래고 내가 장기 투자를 좀 편안하게 할 수 있다.
음. 음.
결국 투자 습관, 이제 그런 내용입니다.
네, 그럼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교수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